집안에 들이던 공줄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이 집에도 공줄이라고 하죠. 빌던 줄이 굉장히 뚜렷해서 지금의 현생 종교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이 집에서도 이런 공줄로 자손나비가 번성하고 번창하고 잘 되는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승승장구형 사주예요. 크게 내리막길 없이요. 잘 되는 사주입니다. 물론 이십 대에는 명성과 금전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는 사주로 저는 보여지고, 가장의 사주처럼 보여지고, 계속해서 좀 바깥 생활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평생의 일복은 많이 들어와 있다.
음.
그리고 이분 자체적으로도 왜 자꾸 해외문이 자꾸 보여요. 옛날부터 해외에다가 많이 왕래를 하시고 해외 거주지를 두고 사셨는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점검 주세요.
네.
<laughs>
<laughs> 드릴게요, 사주. 여자분입니다.
음,
성은 비밀.
킹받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이 사람을 보는데 정신이 없다.
아, 그래요?
요즘 뭐 바쁜가? 음, 보겠습니다.
음.
이 뭐 뻔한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냥 나오는 대로 전하자면, 집안에 들이던 공줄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이 집에도 공줄이라고 하죠. 빌던 줄이 굉장히 뚜렷해서 지금의 현생 종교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이 집에서도 이런 공줄로 자손나비가 번성하고 번창하고 잘 되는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이분도 명예 없고 어, 인기 없고 사시는 분이시죠.
네.
겨, 근데 결혼 아직 안 하셨나요, 설마?
결혼했습니다.
하셨어요?
네.
그래? 왜 저는 이분 자체가 일도 그렇고 그리고 사랑도 그렇고 굉장히 이 뭐라 그래야 될까, 특히 일적인 면에서는 지속성이라는 게 끊기지 않고 거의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끈기 있고 집념 있고 이 악물고 열심히 달리는 거. 근데 그 뒤에는 항상 이분의 부모님의 노력, 그리고 어, 특히나 어머니 모자보다 아버지 부자 자리에서의 굉장한 서포트가 있지 않았을까, 어, 노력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아, 아버지의 굉장한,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저는 글쎄 이 지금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자면 그런 분이 만약에 제 아버지였으면 너무 잘 되고 감사했을 것 같긴 하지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분이 그 시달리는 거, 시달렸다라는 표현이 맞나?
음,
하지만 좀, 어, 좀 마음적으로 뭐 이렇게 힘든 부분이 이 나름의 고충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계속해서 승승장구형 사주예요. 크게 내리막길 없이요. 잘 되는 사주입니다. 물론 이십 대에는 명성과 금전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는 사주로 저는 보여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사주예요. 음, 네, 그런 사주입니다.
오, 되게 좋은 사주. 음,
그리고 근데 이 사람이 엄마나 와이프로서의 삶 자체는 조금 부족합니다. 어, 가족을 지, 뭐 가족을 못 지킨다 지킨다 일부 종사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안 나오고요.
어, 음, 음,
엄마로서의 모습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이분 같은 경우는 가장 남, 오히려 여자가 남자같이 가장의 사주처럼 보여지고 계속해서 좀 바깥 생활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평생의 일복은 많이 들어와 있다.
어,
그리고 이분 자체적으로도 왜 자꾸 해외문이 자꾸 보여요. 옛날부터 해외에다가 많이 왕래를 하시고 해외 거주지를 두고 사셨는지 해외문이 자꾸 보입니다.
어, 음,
그리고 하나 둘 글쎄 가지고 있는 건물이나 집이나 이런 게 좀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금전, 음, 재산이 충분하게 있으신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어, 재산도 좀 있고, 네.
크게 문제점이 있으셔서 저한테 주시는 건 아니죠. 정말 관재나 이런 게 <laughs> 보여지진 않는데 제가 잘 못 보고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죠.
제가 왜 항상 이렇게 뭐 문제 있는 그 관, 관재 뭐 이런 거를 드리다 보니까 이런 게 안 느껴지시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laughs> 네, 어, 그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불안해. 나 지금 뭐 빼먹었나? 음, 음,
이분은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음.
이분이 계속 이렇게 승승장구 하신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큰 내리막길 없이.
네, 이분은 배우예요. 현재는. 옛날엔 가수였고.
음.
그런데 이렇게 이런 표현을 써야 될까요? 드라마 흥행 배우?
어, 드라마가 잘 돼요?
항상 좀 잘 되지 않나 싶어요.
음,
근데 이번에도 벌써 지금 아주 뜨거운 시청률을 보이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집안에 좀 아픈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집안에 좀 아픈 사람이 있고 건강을 신경 써야 되시는 분이 좀 보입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보신다면.
이분은 제가 성을 일부러 아까 안 드렸어요.
음. 음흠.
장나라 씨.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죠?
어, 나이가 이렇게 팔십일 년생?
어, 네. 그쵸. 근데 지금 굿파트너라는 드라마를 하고 있어요.
어, 연기도 잘하시나요? 근데 전 연기하는 거 솔직히 옛날에 장혁이랑 뭐 옛날에 나왔던 드라마 기억은 나긴 하는데
네. 연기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여기서 못한다고 하겠어?
어. <laughs>
<laughs> 어떻게 못한다고 하겠어요?
아니, 진짜로 잘하시는 것 같고, 항상 조금, 항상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아유, 그쵸. 음. 부럽다. 뭔가, 그러니까 내가 부럽다기보다는 저렇게 항상 좀 멈추지 않고 운이 잘 따르시는 사주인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참 조상 덕이 많은 사주라고 아까 전에 제가 그랬죠.
네.
일단 공줄, 공덕이 참 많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아내, 엄마, 여기 좀 힘들다고 주셔가지고,
음, 음, 음. 그런 부분은 조금 하는 일에 비해서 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어,
어떻게 모든 사람이 완벽합니까?
맞아요.
음.
여섯 살 연하분이랑도 결혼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네.
여섯 살, 팔칠? 와우.
음. 참, 아주, 음, 음, 실제로 보셨어요?
저 중학교 때 팬사인회 막 갔거든요. 봤죠? 봤,
너무 예쁩니까?
되게 작은 요정 같았어요. 요정 같았고, 어렸을 때라서 뭐 정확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머리가 이렇게 그 Sweet Dream이라는 노래 부르셨을 텐데, 머리가 이렇게 길고 거의 쌩얼 같았고, 눈이 이만했어요.
어, 예, 예.
무슨 세일러문처럼.
어, 예, 예쁘겠죠, 뭐.
어, 얼굴도 이만했습니다. 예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음.
이분이 선생님, 올해 운기가 또 한 번 확 피어오르는,
음. 음흠. 확 피어오르고 뭐 할 것 없이 이분은 항상 뭐 꺼지지 않는 불꽃입니다.
와, 그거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어, 항상 꺼지지 않습니다. 좋겠다.
음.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잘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